Good morning, everybody. Yeah. It's April seventeenth. Happy Wednesday. 사월 십칠일 행복한 수요일 아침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 마음이, 네, 바벨론과 같은 우리 마음이 무너져서 참 하나님의 평강이 넘치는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Fallen, fallen is Babylon the Great. Fallen, fallen is Babylon the Great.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아멘, 아멘. 네, 바벨론이 무너진 게 좋은 건가요? 네, 바벨론이 뭘까요? 네, 오늘 말씀을 통해 바벨론과 같은 우리 마음이 무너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도우실 줄 믿습니다. 아멘. 네, 한번, 네, 조금 비틀어졌나요? 그렇죠? 네, 한번 보겠습니다. With a mighty voice he shouted, "Fallen, fallen is Babylon the Great. She has become a dwelling for demons and a haunt for every impure spirit, a haunt for every unclean bird, a haunt for every unclean and detestable animal." Revelation chapter eighteen verse two. 자, 한 번 더. With a mighty voice he shouted, "Fallen, fallen is Babylon the Great. She has become a dwelling for demons and a haunt for every impure spirit, a haunt for every unclean bird, a haunt for every unclean and detestable animal." 예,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네네. 이렇게 더러운 곳이 어때 이게 세워지는 거는 참 더 비참하잖아요. 이렇게 더러운 게 모인 것은 사실 무너져야 은혜입니다. 대체 바벨론이 뭐길래? <laughs> With a mighty voice he shouted. 그러니까 mighty는 뭐 힘찬, 강력한 뭐 이런 뜻입니다. Might가 힘이잖아요. 명사로 might가. 그래서 힘 있는 목소리로, with a mighty voice, 힘 있는 목소리로, 음성으로 he shouted, 그가 소리쳤다. Fallen, fallen is Babylon the Great. 네, fallen, fall, fell, fallen 아시죠? Fall, fall의 피피형입니다. 그래서 무너진, 그렇죠? 무너진. Fallen, fallen is Babylon the Great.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Babylon, Babylon, the Great니까 the Great, 네, 큰 성. 그러니까 우리가 the Great를 보시면 그 우리 대영 제국 할 때도 the Great가 붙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She has become a dwelling for demons and a haunt for every impure spirit. 그 바벨론, she는 바벨론이겠죠. 바벨론이 has become 되었습니다. 뭐가 됐냐면 a dwelling. Dwelling은 어떤 모이는 곳이에요. 장소. 그죠? 어떤 모이는 곳이 됐어요. 누구를 위해? For demons니까 그 demon, 마귀를. Demon은 그 사탄입니다. 사탄. 악한 영이죠. And a haunt. Haunt도요. 그 자주 가는 곳, 은신처 이런 뜻입니다. 네. 그래서 그 haunt가 명사로는 귀신이 나타나, 아니 동사로는 귀신이 나타나다 이런 뜻도 있는데 명사로는 귀신이 나타나는 곳이겠죠. 그래서 a haunt for every impure spirit. 자, pure가 순수한인데 impure는 불순한입니다. 모든 불순한 그 영들을 위해 집합소가 되었다. 바빌론이. And a haunt for every unclean bird. 그리고 모든 그 clean은 깨끗한인데 unclean 더러운 새들의 집합소죠. A haunt for every unclean and detestable animal. 이제 불결하고 detestable은 혐오스러운 이런 뜻이죠. Detestable 혐오스러운 동물들의 또 집합소, 은신처가 된 이 바빌론이 무너졌도다. 아멘 아멘. 네, 무너져야겠죠. <laughs> 네, 딱 들어보니까 온갖 그 더러운 귀신과 네, 더러운 새들과 또 더럽고 혐오스러운 동물들의 그 집합소인 바벨론이 무너졌다 도다. 기쁜 소식이잖아요. 바벨은 우리 성경에 바벨 나오잖아요. 창세기에도 바벨탑. 이게 두 개로 나누어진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네, 바벨은 우리의 마음이 이게 바벨과 같잖아요. 하나면 좋은데 육신의 생각은 자꾸만 나눠집니다. 네, 나눠져요. 그리고 그 육신의 생각에는 온갖 그 육신의 생각이 있는 내 마음에는 온갖 것들이 막 있죠. Impure spirit도 있고요. 또 haunt입니다. Haunt. 귀신이 집결하는 장소. 우리 안에 그 일곱 귀신들이 막달라 마리아처럼 온갖 귀신들이 막 우글우글합니다. 네. 그래서 그 무너져야 합니다. 그렇죠? 새가 그 오만 가지 생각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새가 막 파닥파닥파닥 날아다니잖아요. 가만히 있어도 그 생각들이 파닥파닥파닥 올라옵니다. 그래서 정신 사나워요. 정신 사나워요. <laughs> Detestable animal. 온갖 그 혐오스러운 생각들, 짐승과 같은 생각이 계속 집결되는 곳이 우리의 육신의 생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아침에 fallen, fallen is Babylon the Great 하니까 그래 무너져라, 제발 무너져라. 이 온갖 더러운 생각들아, 내 안에 있는 온갖 더러운 생각들아 무너져라. 예수 이름으로 무너져라. 그런 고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얼마나 내 육신의 생각이 추하고 더러운가 이게 발견되어진다면 이미 은혜입니다. Fallen, fallen is Babylon the Great. 이 분산된 나, 나의 마음, 바벨, 이 분리된 내 마음이 무너져라.
예, 예수 이름으로 무너져라. 이렇게 선언하면서 오늘 말씀 읊조리기 바랍니다. 네, 내 생각이 무너져야 행복합니다. 내 생각을 주장하면 피곤합니다. 네, 온갖 생각들 무너질지어다. 아멘, 아멘. 읊조려 보겠습니다. Fallen, fallen is Babylon the Gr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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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Thank you for listening and see you tomorrow.